안녕하세요, 박월드 Ent. 오늘은 셔터인사이드 시간입니다. 저는 박셔터고요. 셔터인사이드 재생 목록을 올려드리고 나서 왜 후속 영상이 빨리 올라오지 않느냐, 은하수 사진 찍으러 가는데 뭐 이런 게 무섭다, 뭐 하이에나가 자칼이 나온다, 뭐 호랑이 나온다, 귀신이다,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주제로 한번 해봤었는데, 거기는 진짜 무서워. 우리가 그 사진을 배우거나 뭐 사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전문가들 워낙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전문가들한테 들으면 그분들은 그걸 업으로 삼으시는 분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너무 설명을 잘 해주시죠. 쉬워요. 나도 카메라만 사면, 뭐 렌즈만 사면, 나도 여기만 가면 뭐 다 이루어질 것 같은. 근데 우리가 고수한테 듣는 거랑, 예? 우리 옆집에 있는 그런 나와 똑같은 레벨의 어떤 밥에게 듣는 게 또 이게 아는 정보가 훨씬 또 많을 수가 있어요. 저는 사진기와 함께한 지 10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 프로 아니에요. 무슨 뭐 사진전 뭐 이런 것도 나가본 적 없어. 친구한테 만약에 뭐 카메라에 대한 어떤 설명이나 구도에 대한 이해 이런 걸 시켜봐라. 못해. 이런 밥에게 듣는 게, 사진 이야기를 할 때 사실 이게 이야기가 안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차량을 타고 유명한, 뭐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양평에 있는 두물머리를 갔어요. 그 전에 예행연습 삼아 간 데가 남한산성이어서 그 남한산성에서 겪었던 공포가 워낙에 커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또 환해요. 좀 불빛도 좀 있어요. 다만 이제 어떤 야생동물들의 그런 스스슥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들릴 수 있다. 한 6, 7번을 가니까 그 공포가 사라져요. 차량을 타고 이동하던 그날에 도착해서 역시나 슈팅 시도를 했는데 요런 사진들이 나와요. 일단 가까운 곳부터 좀 일단 좀 도전을 하고 거기를 좀 마스터한 다음에 좀 유명한 스팟을 가보자. 이게 저의 계획이었어요. 이제 고액에서 조금 빠져서 그 사진을 찍고 있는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목표. 은하수를 찍으러 갔는데 없네. 별자리 어플 이렇게 하늘에다가 이렇게 대고, 여기가 궁수자리야? 저건 뭐 뭐야? 별똥별이야? 비행기야? 뭐야? 막 이렇게 해서 어쨌든 테스트를 한 방이라도 해보고 싶은데 이 방향이 맞는지도 모르겠고 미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명하게는 아니더라도 비슷하게라도 좀 찍으면, 찍는 맛을 한번 들이면 요령이라는 게 생기고 그게 학습이 되잖아요. 뭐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보를 뭐 이렇게 묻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었고 그냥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해야 했습니다. 이제 이런 사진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게 지금 작년 가을 정도인 것 같아요. 사실 뭐 이런 사진들 보면서 너무 좋죠. 낭만적이고 좋죠. 딱히 어디 쓸 데는 없지만 이거 뭐 어디 뭐 출품이나 뭐 이런 걸 할 그런 레벨은 아니니까 우리가 내 소장용으로 갖고 싶어서 은하수를 꼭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계속적으로 도전을 합니다. 계속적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이 날씨의 영향 많이 받잖아요. 시기의 영향 많이 받아요. 한 가지를 빼먹었네. 물가가 있으면은 이 습도 때문에 마찬가지 물안개라든지 이런 게 엄청 올라와요. 습도가 90%인 날입니다. 봐봐요.
여기서는 욕이 나오더라고. 나한테, 내가 나한테 왜 이걸 안 봤어? 왜 이걸 안 보고 또 여기로 왔어? 아니, 그렇게 수많은 시행착오와, 이게 모르면 고생하는 거예요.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전제를 제가 많이 깔아놨잖아. 아마추어라고. 하지만 우리가 서로 욕하거나 그러지는 말자고. 그쪽이나 나나 똑같아. 뭐 사실 뭐 얼마나 뭐 누구 잘 찍어? 뭐 얼마나 잘 찍어? 취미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안개를 딱 찍은 그날 이후로 화가 나더라고요. 근데 이 시기에 자꾸 이 습도까지 맞추고 할라 그러니까 어떤 날은 또 미세먼지가 있고 막 이게 뭐가 안 맞아. 진짜 그럼 핫스팟을 한번 가보자. 어떤 데인데 대체? 거기 가면 진짜 건질 수 있어 해서 드디어 여정을 떠납니다. 남한산성에서 정말 이 사신 한번 떨듯이 떨다 오고, 양평 두물머리에서 이 하이에나와 자칼의 울음소리를 듣고, 거기는 또 이제 강이 있단 말이에요. 물이 있어요. 두 물이 이렇게 만나는 머리예요. 야, 뭐 잉어인지 아니면 고래가 있는 건지 물을 막 촥 촥 치면서 막 뭐 밤중에 거기서 막 사냥을 하는 것 같은데 물소리가 막 깜짝. 여기서는 육지에 사는 동물 소리 나고, 저 물에서는 막 물고기들 소리 나. 그리고 여기서 갑자기 막 깍 깍 하면서 이상한 새 하나 날 미치게 만드는 그 공간. 얘 이렇게까지 고생하는데 어떻게 이걸 계속적으로 못 찍나. 제가 지난 가을부터 계속 못 찍었어요. 제가 너무 아쉽게 3월이랑 4월 시기를 놓쳐버리는 바람에 일 때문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은 해야 되니까 생업 포기하고 그거 한 장 찍겠다고 할 수는 없지 또 우리가. 그래서 갑니다, 그곳으로. 진짜 이제는 마음을 놨어요. 이제는 안 가면 난 못 찍어. 사람이 없었어요. 별로. 아예 없진 않아. 아예 만약에 없었다? 아, 그럼 못 찍었을 거예요. 이번에는 은하수 사진을 좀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 와, 진짜 멋있다. 멋있어. 이 맛이지. 이거야. 조선에서의 은하수는 또 이런 맛이죠. 네. 다행히 이제 저처럼 삼각대를 펴고 계신 분이 두 분이 계셨어요. 결론적으로 이제 총평을 한번 해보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플, 이제 별자리 어플을 켰는데 제 옆에 계신 분이 별자리 어플을 켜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이쪽 방향으로 찍고 있었어요. 나도 이쪽 방향으로 찍고 있었어. 근데 시간대 어플을 보니까는 이거 올라왔는데? 근데 지금 사진 보시면 산등성이 이렇게 있잖아요. 성이 위로 이렇게 아직 넘어오질 않아서 그런가 보다. 그래서 주구장창 계속 그쪽에만 슛을 하고 있는데, 저는 또 성격이 급한 사람이거든. 근데 이걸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나도 집에 가서 내일 출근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평일이었으니까. 저는 이제 카메라 각도를 이쪽으로 한번 돌려봅니다. 이제 옆으로 돌리니까 뭐가 흐릿하게 뭐가 하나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 뭐야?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1시간 정도를 쭉 그쪽 방향에서부터 쭉 팔로우하면서 찍는데 나오더라고. 사진에 뭐 정답이 없죠. 내가 찍고 싶은 대로 찍으면 되는 거고, 흘려서 찍든 포커스가 나가게 찍든 뭐 노이즈가 끼든 내가 찍고 싶은 대로 하면 그게 내 작품이 되니까 그게 참 매력적이죠, 사진이라는 건. 아, 이게 은하수라는 게 이렇구나 하는 걸 많이 느낀 게, 카메라를 보면서 액정을 보잖아요. 이 액정을 보는데 액정에는 좀 흐릿하게 나와요. 그리고 ISO를 전문가분들이 높이라 그래서 가지고 많이 높여봤는데 좀 약간 허옇게 나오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액정상으로 이게 나와야지 보정을 할 때도 된다는 생각을 갑자기 혼자 합니다. 그래서 이걸 ISO를 많이 낮추기 시작해요. 많이 낮추는데 이건 제가 보정을 하면서 이제 느꼈어요. 왜냐면 이게 그분들 말을 따라하고 싶지 않아서 제가 무슨 뭐 어떤 무슨 곤조가 있어 가지고 이런 게 아니라 하면서도 내가 의심이 되는 거예요. 일단 액정에 나와야 되는, 왜냐면 처음 찍으니까 그런 거야. 처음 찍으니까 뭔가 흐릿하게 나오는데 이걸 내가 액정에 더 진하게 담고 싶은 어떤 그 욕망이라 그래야 될까? 뭔가 계속 더 담기는 것 같아서 ISO를 더 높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낮춰요. 어디까지 제가 낮춰서 찍어봤냐면 ISO를 한 400까지 낮춰서 찍어봤어요. 제가 ISO를 너무 많이까지 내리니까 액정상으로 보일 때는 이게 진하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있더라고. 그냥 보정해보니까 밝게 한 걸 어둡게 할 수는 있는데 어둡게 한 걸 다시 밝게 하는 게 좀 어려워요. 제가 뭐 아마추어여서 그런지 모르겠으나 쉽지 않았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밝게 찍으시는 게, 너무 밝게 막 하얀색으로 찍으라는 건 아닌데 현장 상황에 따라서 내가 지금 보는 것보다 한 스텝? 뭐 최소 반 스텝 이상은 좀 밝게 찍어 놔야 보정을 할 때 조금 더 용이하다는 점. 어쨌든 이렇게 찍고 이제 드디어 <laughs> 드디어 찍고 내려오는데 아, 기분이 좋더라고요. 너무 좋았어요. 아, 이 맛이구나. 근데 시간이 아깝지 않았었고 지치지 않았었고 행복했습니다. 아주. 제가 이 양평 벗고개 터널을 갔던 썰을 풀어드린 이유는 한 하루 정도 날을 잡고 금음인 날, 습도 없고 어떤 날, 이런 날, 그러니까 모든 환경 조건이 까다로우니까 그 조건이 마침 맞춰진 날이면 한번 과감하게 시도해 보시는 게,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런 핫스팟 말고 내가 갈 수 있는 어떤 동네 근처라든지 지근거리에 사람이 없고 어두운 곳을 찾아 이 하이에나처럼 떠다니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도 물론 그런 사람이었고, 근데 거기서 찍고 오면 다 돼요. 좋아요. 찍고 오면 나만의 스팟이 생긴 거고 얼마나 뿌듯하고 좋습니까? 근데 거기서 너무 공포감이 크다. 그리고 거기서도 많이 방문을 해봐서 공포감은 없어졌으나 이게 내가 원하고자 하는 은하수를 찍는 게 아니라 백날 별 사진만 찍다가 뭐 그렇다고 한다면 이 별자리 명소 꼭 한번 가보시는 게 정신 건강에 좋다. 아, 사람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귀신 아니고 <laughs> 귀신 아니고 사람이야 진짜. 나처럼 삼각대 꽂고 이 타이머로 이렇게 릴리즈 해갖고 이렇게 찍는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 편하더라고 마음이. 저도 전혀 무섭지 않아. 그래서 어쨌든 이 셔터인사이드의 시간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다음번에 또 장소가 또 사진이 또 있습니다. 이거 말고. 그래서 그런 이야기도 좀 한번 나눠볼 수 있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이 셔터인사이드의 채널을 하면서 어떤 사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싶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무서웠던 어떤 그런 일이 좀 비스무리한 사건도 있었고, 이렇게 같이 한번 썰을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 오늘도 은하수 사진 몇 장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 뭐 하루 마감을 하시거나 하루 시작을 하시거나 하루 일중에 보시는 분들은 한번 잠깐의 휴식 타임을 갖는 그런 시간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박셔터였습니다.